안녕하세요, 뽐뿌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서포터즈로 활동 중인 uni 제품 소개와 그 제품들로 필기하는 영상을 찍어봤어요. 먼저 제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유니볼원. 저는 유니볼원 여덟 가지 색으로 된 세트를 받았어요. 영 점 삼팔의 두께이지만 다른 uni 제품인 제트스트림이나 시그마에 비해 두꺼운 편이어서 필기할 때 제목이나 소제목을 쓰는데 사용해요. 다한증이 있는 제 손에서도 잘 미끄러지지 않을 정도로 그립감도 좋고 필기감도 부드러워요. 깔끔한 모양이어서 낱개로 들고 다녀도 괜찮은 디자인이에요. 프로퍼스윈도우. 케이스부터 귀염뽀짝한 미니언즈가 가득한 이 아이는 창문이 있는 형광펜이에요. 색은 체리핑크, bright yellow, aqua가 있어요. 요즘 이렇게 중간에 구멍이 뚫린 형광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처음 써봐서 그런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글씨가 보여서 어디서 멈춰야 할지 알아서 필요없는 부분까지 밑줄 칠 필요가 없어져서 경제성도 아주 훌륭해요. 색깔도 연해서 비침도 적고 형광형광한 색 말고 빈티지스러운 다른 색들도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유니볼알이 미니언 에디션. 이 아이도 귀여운 미니언 삼총사 스튜어트, 케빈, 밥이 그려져 있어요. 이 펜은 한창 유행했던 지워지는 펜이에요. 돌리는 방식과 노크식을 함께 사용해서 필통에 묻을 일은 절대 없습니다. 펜에 그려진 이 작은 바나나도 너무 귀엽네요. 펜이 두꺼운 편이어서 잡기에 편하고 나오다 끊기는 것도 다른 지워지는 펜들에 비해 아주 덜해서 급하게 포스트잇에 끄적일 때 쓰기에 아주 찰떡이에요. 이제 필기하는 영상 보실까요? 여기까지 뽐뿌빰의 uni 제품 소개와 필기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